그 당시 애들 대학 보내느라고 모아둔 돈도 다 떨어져 가고
첫 번에 애터미 시작할 때 음. 진짜 이름도 모를 때 그때 이거 했을 때는 내가 울고 다녔어. 그 생각에 눈물 나오네.
갑자기 또 왜 울어?
<laughs> 얼마나 울고 다닌지가 이게 중앙시장이거든.
저는 최악의 상황 속에 살고 있었어요. 매일 카드빚에 쫓겨서 잘 사는 건 제 희망사항에 불과했고요. 제
잘 살고 싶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었어요. 나도 잘 먹고 잘 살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잘 먹고 잘 살게 하고 싶었어요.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꼭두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오토바이 타고 우유 배달을 사 년이나 한 적도 있고요.
음, 돌이켜보면 그 가난을 이겨내려고 부지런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대학도 졸업했고 석사과정 준비도 하고 있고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죠. 옛날 라면 공장 다니던 그 김점주가 지금은 백팔십 도로 다른 인생을 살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살림만 했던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 내 언니로부터 애터미 세미나 하는데 한번 가보자라고 하는 전화를 받고 전
계속 거절을 했었어요. 같이 가자는 언니가 이제는 협박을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결국은 끌려갔죠.
세미나를 시작하길래 제가 한 사람 두 사람 세어봤어요. 딸랑 열일곱 명. 그 동네 언니하고 저하고 그 열일곱 명 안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열일곱 명이 뭐야. 전 세계 글로벌을 다 석권시켰잖아요.
옛날에 중앙시장 가서 애터미 제품 소개하고 막 가면 문 열고 가라고 막 인상 찌푸리고 시장을 돌아다니며 아줌마들이 재수 없다고 계속 울고. 지금들은 너무 미안하다고 이제 가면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해요. 그때는 몰라서 그랬다.
흔들리고 지쳐도 포기하진 않았어. 작은 불빛 하나로 다시 나를 비췄어.
그 자리에 얼음처럼 서서
저처럼 이 자리에 서서
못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이야 멈추지 마. 늦은 건 없어. 괜찮아. 흔들린 날들조차도 널 더 단단하게 했잖아. 믿어봐. 그, 그 맘 그대로 더 높이 날아올라봐. 이제는 너의 시간이야. 지금이 너의 순간이야.
앞으로 더 나아갈 거예요. 이제 더 많이 나눌 수 있게 더 많은 청소년들이 제 사역을 통해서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허리가 아파도 비행기는 꾸준히 탑니다. 내 파트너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정말이지 인생은 알 수 없어. 계속 계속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우리는 뉴 크라운 마스터입니다.
우리는 뉴 크라운마스터입니다.
뉴 크라운마스터 윤은경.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리 통증도 막지 못했던 열정의 전도사 뉴 크라운마스터 윤은경입니다. 첫 세미나를 열일곱 명만 놓고 했다고 하셨던 회장님 말씀 여러분 기억하세요? 제가 그 열일곱 명 안에 있었습니다. 한 동네 살고 있는 동네 언니가 어느 날 전화가 와서 아우야, 애터미 세미나 하는데 한번 가보자라고 하는 전화를 받고 저는 정중하게 거절을 합니다. 정중하게 거절을 했던 이유는 제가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서 세미나에 가면 여러분들 앉아 계셔야 되잖아요. 허리 아프시죠? 앉아 있을 수가 없는 중증 환자였기 때문에 거절을 했는데 이 언니는 계속 전화가 와서 아우야 세미나 가자. 내 소원이다. 정말 한 번만 세미나 가보자. 나중에는 공갈 협박을 하시더라고요. 너도 자식 키우잖냐. 우리 아들이 애터미 이것저것 하다가 쫄딱 망해가지고 빚더미 위에 올라앉아 있는데 애터미를 해서 반드시 성공해서 빚도 갚고 부자 되고 싶은데 애터미 세미나 가자고 요리조리 전화를 지인들한테 하니까 전화 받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합니다. 왜? 쫄딱 망했다고 소문나서 돈 빌려달라고 할까봐. 그래서 엄마한테 세미나 가자고 전화가 왔는데 은경이 이모 저를 꼭 모시고 오라고 간곡하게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 소리 듣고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끌려갔습니다. 회장님께서 그때 하셨던 말씀이 좋은 제품 싸게 팔면 반드시 사람들은 몰려온다. 나는 이렇게 좋고 싼 제품을 들고 글로벌로 나가서 전 세계 유통시장을 석권을 해버리겠다 하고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십니다. 날마다 쓰는 제품이 정말 좋고 정말 싸다고만 하면 사람들은 반드시 몰려오고 여러분들 산하에 글로벌 파트너들이 외국 시장에 아는 사람 하나도 없어도 수많은 파트너들이 몰려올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해외에서 오신 사장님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 해외에서 오신 사업자님 중에 제 글로벌 파트너도 계십니다. 해외에서 파트너들이 한 분 한 분 나오면서 저는 비행기를 타고 해외 후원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허리가 너무 많이 아픈데 비행기를 중앙아시아는 일곱 시간 이상 탑승을 해야 되고 세 시간, 네 시간씩 비행기를 타고 후원을 가다 보면 허리가 너무 많이 아파서, 여러분 허리 통증 심하신 분들은 앉아있든지, 앉아있으면 너무 통증이 심하고 서 있든지 누워있든지 그래야 견딜 수가 있거든요. 비행기 안에서 너무 허리가 아파서, 여러분 나르는 비행기 안에서 유일하게 허리 펼 수 있는 곳이 어딘 줄 아세요? 화장실 앞에. 화장실 앞에 벽에다가 허리를 기대고 서 있으면 항공사 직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화장실 비어 있으니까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안다. 아는데 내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하고 지나갑니다. 다른 직원이 또 지나가다가 계속 서 있으니까 아, 화장실 비어 있는데 쓰셔도 됩니다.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아는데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분하고 저하고 나누는 대화는 둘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릅니다. 눈짓, 몸짓으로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 대화가 다 통한다는 사실 여러분 아세요? 영어 한마디도 못해도 글로벌 후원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외에 갔다가 집에 돌아오면 저랑 결혼해서 사십 년 넘게 살고 있는 영원한 남의 편, 제 남편 입에다가 강력분들을 붙였는지 말을 안 합니다. 짧게는 이 개월, 길게는 칠 개월. 그 남편이 마누라 크라운마스터 승급했다고 지금 어딘가에 와 계십니다.
여보, 당신 나 잘 봐. 나 이런 여자야. 까불고 있어. 근데 왜 그랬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해외 간다고 말을 않고 갔는가 봐. 내가 절대 잘했다는 거 아니에요. 잘못했죠? 잘못한 거 알아. 근데 내 머릿속에 온통 애터미가 꽉 차 있어서 말을 하고 갔는지 안 했는지 나 그거 모르겠어. 잘못했지. 잘했다는 거 아닌데 그렇다고 본드를 붙여가지고 몇 개월 동안 말을 안 냐고 도대체. 앞으로 내가 진짜 말을 않고 가겠다는 게 아니고 말을 하고 갈 건데 며칠 동안 집에 안 들어오면 해외 파트너 후원 갔나 보다 하고, 집에 들어오면 한국에 돌아왔나 보다 하고 이해를 해줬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제가 초창기 멤버다 보니까 우리 회장님께서 세미나장에서 마주치기만 하면 아이고 반팽아 반팽아, 반팽이도 성공할 수 있게 내가 회사를 만들어 놨는데 왜 그렇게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거야. 아이고 반팽아, 아이고 속 터져. 일을 안 하는 거야 못 하는 거야. 아이고 반팽아. 회장님 속 터지게 해서 죄송합니다. 저 반팽이도 성공할 수 있는 애터미 창업해 주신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앞으로 만, 마주치면 그래도 이제 저 반팽이라고 안 하실 거죠? 저 크라운마스터 됐잖아요. 여러분, 저를 공갈 협박을 하면서 세미나장에 끌고 다녔던 동네 언니는 좀 전에 올라오셨던 크라운마스터 본인이 성공을 해서 크라운마스터가 되었습니다. 그분의 아들은 오늘 십억 지게차의 주인공이 되십니다. 회장님께서 초창기에 아무것도 없을 때 중국 카니발에다가 노트북을 싣고 광주에 가시면 애터미 본사는 그날 광주에 있었고, 지나시다 익산 들리시면 익산에 애터미 본사가 있고, 대전 찍고 서울까지 가시면 애터미 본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옮겨 다닐 때 저는 애터미를 알았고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허리 많이 아프신가요? 여러분, 십억 지게차의 주인공이 반드시 나도 될 수 있다는 너무 간절한 그 간절함이 여러분들 일 순위가 되어보세요. 허리 통증은 후순위로 밀려나서 견딜 수가 있습니다. 저처럼요.
허리가 죽을 만큼 아픈 통증 환자도, 저 같은 반팽이도 이 자리에 왔잖아요. 오늘 오신 여러분들 모두가 다 십억 지게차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Make Imperial 외치면 여러분들 두 손을 번쩍 들면서 가자 하고 고함 지르시는 겁니다. Make Imperial 가자! 감사합니다.